먹어, 알아서.
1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
김치 먹고 싶으면 말해. 아빠가 먹여줄게.
거,
21, 22, 23,
이거,
뭐?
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100까지 되는 거야, 이거? 언제까지?
오늘
근데 왜 저기서 먹어?
서른이 생일은 1월 1일이라서 떡국도 먹고 미역국도 먹는 거야.
나 원래 서른 옆에서 먹고 싶어. 응? 50, 58, 59,
근데 서른이가 떡국 먹은 것만 기억하는 거야.
100, 101, 102, 103, 104, 105, 106, 101, 108,
냅둬요.
나 이거 매워져.
109, 110, 111, 112, 113, 114, 115, 16.
냅두라고. 유인하지 말고. 음. 야, 마, 마,
엄마, 아빠 근데 왜 우리만 밥 먹는 거야? 엄마 자리는 왜 없는 거고?
음, 응.
아, 숟가락 맵다. <gasps> 104, 100, 어? 155, 155?
엄마! 근데,
아빠 근데 이거 숫자 언제까지 하는 거야?
2분 1초, 2초, 3초, 4초 이렇게 읽는 거야. 2분 5초, 2분 6초,
엄마,
아니, 안 닦았어.
어?
엄마. 근데 무슨 무슨 볶음을
2014.
2분 20초, 2분 23초.
2000. 근데 2월 20일은 없지? 내 생일에 왜 없죠?
이거를 찍고 있는 시간이 올라가는 거야, 점점. 초, 분, 시간.
아빠 근데 오늘 이렇게
먹어, 그만 얘기하고.
엄마 좀 가야
보다가 뭐가 한 개씩 두 개가 세 개가 두 개 있는.
어디가?
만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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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.
옷 갈아입으니까 귀엽네.
아, 아빠 이거 다시 한번 누르면 멈춰.
음.
다시 한번 더 누르면 찾아.
3분? 13?
3분 20초.
아, 근데 숫자는 몇 개가 있는 거야? 숫자 몇 초까지 세야 되는 거야?
숫자는 끝이 없다고 봐야 돼.
에? 끝이 없어?
따라해봐.
난 땄어 많이 먹을 거.
3분 35초.
돼지 꿀꿀이.
안녕. 맛있어요, 아빠.
근데 엄마 지금 뭐야? 엄마 뭐해?
또로는 김치죠? 무?
응. 이거 김치.
김치.
아빠 여기 그냥 물 해주세요. 아빠 이제 물이 좋아.
야, 너는 씨.
이거 배 아니야, 배?
아, 이게.
맞지?
응, 안 매워?
먹어봐. 나 그러니까 매웠지. 4초 27.
너희 아까 매워서
아이. 4분 35초.
돼지 꿀꿀이.
12시 12분 그러지? 어?
열.
13분이지? 지금 여기는 녹화한 지가 4분 47초.
그래서 더 시계가 더 느려서 이게 숫자가 많이 가. 그러면 숫자 언제까지 가는 거야?
원래 요 초가 제일 빨리 가.
아빠 근데 숫자 언제까지 가?
초가 60초 되면은 여기가 1이 올라가. 잘 봐. 역시 우리 또론이는 밥 먹다 도망친 게 아니었어.
다 먹었다.
벌써? 어?
이 깔끔하게 먹어야지.
아니야. 여기 짜리.
에이.
엄마 좀
근데 여기 소방헬기가 왜 나한테 있지? 아빠 나한테 소방헬기가 있어. 소방을. 소방차 만들어 놓은 거 진짜 맛있지. 소방차 맛있어.
또론이 맛있게 먹었어요? 여기 보고 인사.
다음에 보자요. 그럼 안녕 이렇게 하고 사라져야지. 딱 밑으로.
다음에 또 봐요.
안녕.
안녕.
그리고 사라져야지. 사라져.